우리 작은 아버지가 선거법 위반으로 벌금을 내야 한대요. 세상에 작은 아버지도 모르게 누가 주머니에다가 돈을 넣어줬대나 뭐래나. 아유, 그거를 또 누가 신고를 한 거야. 세상에 지금 온 집안이 난리가 났어요. 아니 왜 가만히 있는 사람 꼬드겨가지고 법으로 홍군형을 내나 몰라. 어떡해요. 네, 우리 사연자님 주머니에 돈이 들어있어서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이 한국인들의 정이 듬뿍 담긴 속담이 있잖아요. 오는 정이 있으면 가는 정이 있다. 특히 연말 연초에는 각종 명절이다 이벤트다 해서 이 사람들이 모일 만한 다양한 계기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참여를 하면 자연스럽게 사람도 만나고 또 인사도 할 수 있으니까 후보자에게는 최적의 기회일 겁니다. 그런데 이런 자리에 조합장 후보까지 된 분이 이 빈손으로 가기에 모양이 조금 빠지니까 자기도 모르게 인사용으로 작은 봉투에 소정의 금액을 넣어서 준비해 갈 수도 있어요. 자, 이게요, 참 위험하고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왜냐고요? 이 조합장 선거에 나오시는 분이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전국 천삼백오십삼 개 농수협과 산림조합 등 이 지역경제의 참 일꾼을 뽑는 제삼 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 조합장 선거 전문의 저 오흔영 박사와 함께 깨끗한 경쟁, 현명한 선택, 희망찬 조합을 위해 오늘의 사연 한번 만나볼까요?
아니 나대로 아, 기호 영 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대로 기호 영 번. 아이고 참 이게. 아이, 백날 이렇게 선거운동 해봐야 무슨 소용 있나. 사람을 만나야지.
조합장 선거에는 후보자 본인만이 선거운동을 하실 수 있으니까 다른 때보다 두 배, 아니 세 배 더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당연한 거거든요.
아유, 나들이 후보자님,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아, 선거운동 힘드시죠?
아유, 명함 나눠드리니 힘들지 않은데 이런 활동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지 모르겠어.
아유, 형님 무슨 소리예요. 이런 소리 없는 노력이 더해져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그렇죠.
내가 자네한테 괜한 소리를 했네. 근데 자네 어딜 그렇게 바삐 가나?
예, <laughs> 저는 곧 있을 조합원 야유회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회의하면서 먼저 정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서요. 준비위원들과 함께 논의하러 가요.
준비위원들. 그럼 그 회의 자리에는 조합과 관련된 사람들이 다 모였겠네.
그쵸? 준비위원들이 조합원이니까요.
그럼 나도 함께 가세.
네? 선거운동 때문에 바쁘지 않으세요?
바쁘지만 또 내년 야유회 같으면은 나도 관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가보세. 어이, 앞장서시게. 응.
아, 불안한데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오던 길에 나 후보자님을 만나서요. 같이 오게 됐는데 괜찮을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이, 제가 또 빈손으로 오긴 그래서 진한 홍삼을, 이거 한 병이면 없던 기운도 솟아난다는 홍삼 주스. <laughs> 예, 가격 비싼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드시죠.
오?
<laughs>
저러면 안 되는데요. 더 지켜볼까요?
기호 영 번 나대로입니다. 여러분의 비타민, 여러분의 강장제 나대로 꼭 기억해 주세요. 예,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형님, 가만히 계셔도 되니까 그냥 두세요.
아이, 음료수 넉넉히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드세요. 그리고 가끔 저도 한번 좀 생각도 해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참 재미있으셔.
<laughs> 아유, 자네도 이거.
<laughs>
야, 이 사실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요. 음료수 제공도 문제가 됩니다. 금액이 크건 작건 선거운동을 목적으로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아야 되거든요.
그럼 이번에 예상 인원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이건 신이 주신 절호의 기회야. 여기 있는 조합원들 마음을 사면 오늘 거리에서 선거운동한 것보다 더한 효과를 볼 수 있어.
네.
하하.
직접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면 아무도 모르겠지.
어, 뭔가를 꺼내는데? 지금 분명히 한탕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나대로 씨가 어떤 방법으로 조합원들의 마음을 사려고 하는 걸까요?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정말 교묘한데요? 돈 봉투를 몸에 지니고 다니셨나 봐요. 명심하셔야 될게요. 후보자 등록 개시일로부터 이 선거일까지는 선거인에게 배부하려고 구분된 형태로 되어 있는 돈 봉투 운반하는 경우에 이 역시 위법에 해당이 됩니다.
아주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내년 봄부터 우리 조합에 아주 그냥 재미난 행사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다들 바쁘신 것 같으니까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어, 형님 먼저 가시게요. 아니, 제가 배웅해 드릴게요.
아니, 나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 형님 같이 가요.
아, 아니야, 나오지
아, 형님. 아이고. 어?
발견했는데요.
이거 무슨 봉투지?
자, 일단은 돈 봉투를 발견을 했습니다. 저분 어떻게 하실까요? 돈을 받을까요? 아니면 신고를 할까요?
나대로 후보자님, 이거 가져가셔야죠.
마. 아니, 이게 뭐? 아니, 우리 사이끼리 뭐 이런 거 갖고 정색을 해. 아유, 참. 좋은 일 하는 것 같으니까 한 끼 식사하시라고 내가 조금 넣어뒀어.
음,
큰 금액 아니야. 부담 갖지 말고. <laughs>
부담이 아니라 이건 위법행위죠. 이번 일 선관위에 신고해야 정신 차리시겠어요?
그렇죠.
내가 실수했네. 마음을 전하면 받아줄 줄 알았지. 내가 너무 섣불렀어. 쏘리, 미안해.
이번에는 눈 감아드리지만 한 번 더 이러시면 저 자진신고할 겁니다. 이건 엄연한 선거법 위반이에요.
이야, 정말 멋집니다. 전양심 씨 이름 따라가네요. 이 선거법 위반 행위를 선관위가 인지하기 전에 신고하신 분에게는요, 최고 삼억 원 이내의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으니까요. 공정한 선거를 위한 양심 신고, 여러분도 동참하시길 바랄게요.
아휴, 다들 팍팍하게 나오는 어떻게 선거운동을 하나. 이제 직접적으로 나설 수도 없고.
동생, 선거 준비는 잘 돼가고 있는가? 근데 얼굴이 왜 이리 많이 상했는가? 다 중요한데 요 인상, 얼굴이 엄청 중요하다는 걸 잊으면 안 돼. 자네는 우리 집안을 이끌어 나갈 인물이야. 얼마나 복이 있는 얼굴이야.
<laughs> 형님, 말도 마세요. 아유, 선거 준비하라고 흰머리도 많이 나고 없던 검버섯도 생기게 생겼어요.
뭐가 문제야?
아유, 제가 직접적으로 나서면 말도 많고, 아, 이거 영 뭐 진척도 없는 것 같고, 아유, 조금만 뭐 하면은 또 신고한다고 난리들이고, 도대체 이게 문제가 많네요. <laughs>
누가 누굴 신고를 해? 얼마나 사람들이 참 팍팍하게 구네. 그리고 자네가 직접 나서면 모양이 이상해지니까 가만히 있게. 내가 다 알아서 해결해 줄게.
동생이 고생하는 게 안타까워서 형님이 나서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지켜볼까요?
누구세요?
아요, 상호, 오랜만이지?
아니 형님이 저희 집까지 어떤 일이세요? 하실 말씀 있으시면 편하게 전화하시면 되는데.
아이고, 전화로만 하긴 아쉬운 이야기가 있어서 내가 직접 왔지. 이번에 내 동생 조합장 선거 나가는 건 알고 있지?
아, 예. 기호 영 번 나대로 후보 맞으시죠? 음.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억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요 마음속에 담아두었다가 선거날 확 찍어야지.
아, <laughs> 예.
이것도 줄겸 겸사겸사 근처에 왔다가 들려서.
또 뭘 들고 갔는데요? 사실 인사만 가도 문제가 되는데 뭐를 들고 갔어. 진짜 그 동생의 그 형님인 것 같네요.
그 안에 내 작은 성의가 표시돼 있거든. 거절하지 말고 받아주게.
아, 이 성의 표시요? 아이고 상로 형님, 저 이런 거 못 받으니까 다시 가져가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주스 박스 안에 이 흰 봉투, 돈 봉투 맞죠? 이 위법의 종합 세트인데요. 혼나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 형이 직접 선거운동을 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데요. 거기에 돈 봉투까지. 야, 음료수 박스는 애교네요.
아니, 우리 사이에 왜 이러시는가? 그리고 내가 후보인가? 나는 아무 사람도 아니야. 그리고 자네한테 성의를 표시한 건데, 아니 뭘 그리 정색을 하고 그래?
아니 그, 그래도 이건 영 찜찜해서 제가 받기가 힘들어요. 다시 가져가세요. 괜히 이런 일로 문제가 되면 형님하고 나하고 사이만 곤란해지잖아요.
아니 종만이, 자네가 사람 좋은 건 알았지만 오늘에서야 자네 진면목을 알았네. 알겠네. 그럼 내가 가져가지.
맞습니다. 이 돈 때문에요, 사람 잃는 경우가 부지기수거든요. 지종만 씨, 정말 현명하십니다.
예, 저 이런 거 주지 않아도 확실히 형님네는 생각해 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나대로 후보가 당선될 수 있게끔 신경 좀 써줘. 선거 끝나고 나중에 제대로 성의 한번 표시하지.
아이고, 아니에요. 뭐 아직 모르는 걸요, 뭐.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나쁘지 않아. 기호 영 번이 아주 유력한 분위기거든. 내 동선이 당선만 되면은 내가 자네를 모른 척 하겠는가. 인품 좋은 자네가 말을 위해서 신경 좀 써줘야지.
자, 이 나대로 후보자님 공약만 제대로 지켜도 될 것 같습니다. 조합원에게 당장이 아닌 나중을 기약하는 것도 후보자뿐만 아니라 누구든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나는 돈놀이는 들어봤어도 돈 줬기는 또 처음 볼세.
형님, 이거 제가 고민 끝에 고안한 방법입니다.
이게 선거 준비인지 밀수품 거래 준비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구만. 아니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아휴, 그렇다고 빈손으로 부탁하긴 참 어렵고 또 큰 돈을 주면 또 다들 손사래치고 부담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속 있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만 원권 네 장을 돌돌 말아서
신사임당 선생님이 지켜보고 계시거든요.
한 손에 쏙 들어가게 해서 주면 은밀하게 서로 정이 오가고 하지 않을까요? <laughs>
진짜 무슨 말 그대로 밀수 현장 같아요. 아니, 저렇게까지 해서 성의 표시를 해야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저거는 성의 표시가 아니라 불법입니다. 아예 시작부터 잘못된 거거든요.
좌우시간 머리 하나는 우리 형제 가운데 대로가 제법 끝내줘.
이러고 다니면 누가 제 수중에 돈이 있는 줄 알겠습니까? 안 그래요, 형님? 아, 이러면 누가 신고를 하려도 신고를 못해요. <laughs>
저렇게 돈을 가지고 다니는 건 저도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이 비양심적인 금품을 운반하는 행위도 선거법에 위반됩니다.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누가 돈을 발견해도 제가 준 돈이란 증거가 없잖아요. 돈에 이름이 쓰여 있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누가 저에게 의심을 한다면 제가 잡았다면 그만입니다. 안 그래요?
그렇지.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돈을 휙 투척하면 아이 무지 좋고 매부 좋고 꽁 먹고 알 먹고 선거운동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예, <laughs> 맞습니다.
아, 이 세상에 비밀은 없는 건데 저 두 형제분 큰일입니다. 너무 깜깜이에요, 선거법에.
그리고 제가 고급 정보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조합원 인적사항이 쫙 적혀 있거든요. 집집마다 방문해서 돈 뭉치 하나씩만 주면 그냥 한 표는 확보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금품을 직접 운반하는 것도 모자라서 조합원 집을 호별 방문하면서 돈 뿌리기를 시도한다? 도둑질도 하면 할수록 더 대범해지는 거거든요. 정말 큰일입니다.
예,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얼굴이 안 가려지는구나. 큰 거를 바꾸세요. 사연자분 잘 보셨죠? 이 현금이나 금품을 주는 후보자도 또 받는 조합원도 모두 다 위탁선거법 위반입니다. 다 처벌을 받는다고요. 이 돈 선거를 척결하고 깨끗한 선거로 건강한 조합을 만들기 위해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금품 제공 신고자에게 최고 삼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고 후보자들로부터 금품 등을 받은 사람에게는 최고 오십 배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합니다. 꼭 처벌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부정한 돈은 줘서도 안 되고 또 절대 받아서도 안 된다는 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깨끗한 선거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오늘 금쪽 같은 우리 조합 상담은 여기까지입니다. 깨끗한 경쟁, 현명한 선택, 희망찬 조합, 우리 모두 함께 실현해 보자고요. 자, 문 닫을게요. 안녕! 그렇죠.
이쪽은 방금 전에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사심으로 보지 마세요. 결혼했으니까.